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봄을 맞이해서 쇼핑한 옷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 옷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인데요. 일단 요 가디건부터 좀 보여드리면 이게 제가 진짜 쇼핑몰에서 사진을 딱 봤을 때부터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완전 하늘하늘한 그런 핏이고 이 색깔이 진짜 너무 이뻐요. 이게 핑크색인데 완전 되게 파스텔한 그런 핑크색이거든요. 이게 영상에 색깔이 담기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딱 벗고 나들이 할 때 입기 좋은 그런 옷이고 디테일을 보시면 요 위에는 버튼이 없어요. 그래서 요렇게 조금 목이 트여있는 느낌을 주고 그 밑에 흰색으로 이렇게 단추가 있는데 되게 깔끔한 핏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딱 초봄에 입어주기 좋을 것 같고 너무 더워질 때는 못 입을 것 같은데 딱 날씨가 적당히 좀 따뜻해졌다 싶을 때 입으면 좋을 것 같은 옷이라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거 진짜 예쁘지 않나요? 팔뚝살도 별로 부각이 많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주 여리여리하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치마인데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가디건이랑 같이 매치하려고 산 옷인데 생지 치마예요. 그래서 요 핑크 가디건이랑 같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산 옷이고 봄에 약간 한강 나들이 갈 때 입기 좋을 만한 치마여가지고 한번 구매해봤는데 이건 제가 허리도 딱 맞고 주머니도 되게 크게 있어가지고 완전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치마는 주머니가 없으면 되게 불편해서 못 입는데 얘는 딱 좋았고 기장도 이렇게 무릎 위까지 올라오는 기장이어서 너무 짧지 않아서 좋았고 되게 편하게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그런 치마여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얘는 진짜 제가 자주 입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지 치마를 좀 좋아해가지고 얘는 너무 만족했던 옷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옷인데요.
이것도 제가 그 모델분이 입으셨던 거를 보자마자 바로 장바구니에 넣어놨던 옷인데 요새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는 옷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얘는 따로 티를 레이어드 할 필요 없이 이렇게 레이어드가 되어 있는 옷이어가지고 바로 입기 좋고 이게 정말 신축성이 되게 좋거든요. 이게 살짝 몸에 딱 붙는 핏이어가지고 몸의 라인이 되게 드러나는 옷이라 허리 라인이 조금 잘록하신 분들한테는 진짜 이쁘실 것 같아요. 이게 엄청 여리여리한 핏을 내가지고 되게 이쁜 옷이었고, 그리고 여기 앞에 단추가 있긴 한데 이 단추 안에 있는 이 옷은 단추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굳이 이 단추를 풀 필요 없이 그냥 티셔츠 입듯이 입으면 되는 옷이고, 요거는 사실 살짝 팔이 딱 달라붙기는 해요. 그래서 조금 여리여리하신 분들이 좀 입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팔에도 같이 레이어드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색깔은 사실 저는 이렇게까지 진한 색깔을 <laughs> 바란 건 아니었는데 지금 요 가디건이랑 비교해보시면 딱 봐도 얘가 엄청 진하죠? 실제로 봤을 때 막 엄청 진하다라는 색깔은 아닌데 살짝 탁한 핑크색이어가지고 좀 딸기 우유 색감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아닐 것 같아서 요게 하늘색도 있고 약간 차콜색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것도 너무 이뻐가지고 이거 컬러 고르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좀 진한 핑크색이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컬러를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제가 너무 잘 입을 것 같고 딱 입었을 때 핏이 너무 이쁜 옷입니다. 다음은 이 옷입니다. 이건 제가 리본을 좀 묶고 약간 가디건인 듯 가디건이지 않은 그런 <laughs> 옷인데 가운데 이렇게 리본을 묶으면 이렇게 하늘하늘하게 떨어지는 핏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살짝 도톰한 편이어가지고 딱 봄에 입기 좋을 것 같고 여기 가운데가 이렇게 약간 하늘하늘하게 떨어지는 느낌? 그래서 이게 진짜 너무 이쁘더라고요. 딱 입었을 때 여기가 이렇게 날개처럼 이렇게 하늘하늘하게 떨어지고 살짝 여기가 보여요. 그래서 조금 나시를 이쁜 거를 입고 입으면 더 좋을 만한 옷이고 안에 옷을 조금 다른 컬러들로 레이어링해서 입기 좋은 옷인 것 같아요. 요거는 진짜 가성비가 좋은 게 가격도 엄청 착했거든요. 그래서 그 후기가 너무 좋아서 보고 산 옷이었는데 진짜 딱 입었을 때 아, 핏이 너무 이쁘다라는 생각이 너무 들어가지고 얘도 되게 자주 입을 것 같은데 이것도 완전 성공한 옷이거든요. 이게 검은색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검은색을 살까 하다가 이 차콜색을 샀는데 나중에 검은색도 같이 살 것 같은 그런 옷입니다. 얘는 진짜 너무 예뻤어요. 다음 옷은 이겁니다. 아까 옷이랑 좀 비슷해 보일 수는 있는데 컬러감이 더 연한 회색깔이고 조금 더 약간 널널한 핏이 나요. 아까 그거는 입었을 때 살짝 붙는 느낌이 어느 정도 있었다면 얘는 진짜 널널하고 신축성이 정말 좋거든요. 진짜 신축성이 짱짱한 편이라서 여기 허리가 살짝 남아요. 그리고 짝 붙는 핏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옷이 딱 맞을 것 같은데 얘는 조금 다른 게 리본이 두 개예요. 그래서 여기 위에도 묶을 수 있고 요 밑에도 아래도 묶어서 이런 식으로 핏이 나는. 이것도 제가 컬러 고민을 진짜 많이 했었는데 이거는 아이보리 색깔이랑 핑크 색깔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핑크는 가디건을 요것도 사고 아까 그 옷도 사가지고 회색깔로 샀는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아이보리도 되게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좀 깔별로 쟁여놓으면 어떨까 싶은 옷입니다. 안에가 이렇게 꽃 모양 같이 이렇게 구멍이 송송송송 뚫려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입니다. 얘도 나들이 갈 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요 바지입니다. 제가 핑크 바지를 너무 사고 싶었는데 좀 이렇게 쉽게 도전할 수 없는 그런 컬러기도 하고 약간 좀 단단한 재질의 청바지 있잖아요. 그런 바지는 입었을 때 너무 불편하거든요. 그래갖고 좀 나한테 맞는 그런 바지를 못 찾고 있었는데 얘가 허리가 진짜 너무 편해 보이는 거예요. 딱 봐도 이렇게 고무줄이어서 너무 편하죠. 그리고 색깔도 딱 연한 핑크색이어가지고 되게 마음에 들었고 이게 입었을 때 되게 편한 느낌이거든요. 청바지에 그 단단한 불편함이 없고 약간 조거 팬츠에 가깝게 좀 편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 엄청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었어요. 그리고 이게 통이 엄청 넓거든요. 보시면 통이 엄청 넓어서 하비이신 분들도 딱 맞으실 것 같고 제가 좀 하비인 체형인데 딱 입었을 때 정말 하나도 이렇게 꽉 끼는 그런 느낌이 안 들어가지고 얘는 진짜 누구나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단점이 있다면 제 키에 기장이 살짝 길다. <laughs> 제 키가 158인데 살짝 길더라고요. 그래갖고 조금 수선을 해서 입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바지 자체가 너무 편해서 얘는 진짜 자주 입을 것 같아요. 제가 아이보리 바지도 없어가지고 이것도 컬러별로 좀 쟁여서 다른 컬러도 사면 어떨까 싶습니다.
마지막은 이 신발입니다. 요거는 사실 제가 한번 산 적이 있었어요. 예전에 한번 샀었는데 그때도 진짜 주구장창 몇 년 이것만 신고 다니다가 살짝 여기 해짐이 있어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다른 거를 신기 시작했는데, 요게 또 제가 요런 컨버스 느낌의 신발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 신발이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예요. 계속 운동화만 신다가 요런 스타일의 신발을 신고 싶다 했는데 사실 이런 스타일이 좀 편한 신발이 많이 없거든요. 그래갖고 제가 운동화 외에 이런 스타일의 신발은 잘 안 신는데 얘는 너무 좋은 게 일단 가격이 엄청 저렴해요. 요런 신발이 2만 원대라니 진짜 엄청 착한 가격이고, 그에 비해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게 딱 신었을 때 여기 쿠션감이 진짜 미쳤어요. 딱 신자마자 와, 너무 푹신푹신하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고, 이게 발에 완전 딱 맞거든요. 그래서 발 커 보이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너무 딱이고, 스니커즈인데 편한 거 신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너무 딱이에요. 제가 진짜 오래 걸었을 때 발이 아픈 신발을 정말 싫어하는데 얘는 쿠션이 진짜 미쳤어요. 그냥 너무 편하고 발도 너무 작아 보이고 그리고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얘는 진짜 하나쯤 무조건 소장하시면 좋을 만한 신발이어가지고 가져왔습니다. 근데 단점이 하나 있다면은 좀 가죽 냄새가 나가지고 한 하루 이틀 정도는 냄새를 빼고 신어야 할 것 같은데, 그럼에도 그 단점을 다 이길 만큼 가격하고 이 쿠션감하고 이 디자인하고 진짜 너무 예쁩니다. 얘는 제 또 교복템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 봄 쇼핑 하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